미국과 멕시코 국경 이천 마일에 국경장벽을 세우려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시도가 매번 논란을 가중시키고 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이번에는 국방비로 국경장벽을 건설하는 방안을 추진하고 나서 또 다른 논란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최근 트위터에 국경장벽을 M을 통해서 건설하자고 썼는데 M은 밀리터리, 국방비를 뜻하는 것으로 드러났다고 워싱턴 포스트와 씨엔엔이 보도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 트윗에서 국방비가 칠천억 달러 내지 칠천백육십억 달러로 대폭 증액되고 국경장벽은 마약과 적군 전투원의 침투를 막는다는 점에서 전적으로 국방 문제라고 주장해 국방비로 국경장벽을 건설하는 방안을 추구하고 있음을 시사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실제로 지난주 폴 라이언 하원의장과의 회동에서 국경장벽 건설 예산을 국방비에서 먼저 사용하고 나중에 멕시코에서 받아내는 방법을 제시한 것으로 미 언론들은 전했습니다. 이에 대해 백악관의 세라 샌더스 대변인은 국경장벽 건설은 지속적으로 추구하고 있고 진전되기를 원하고 있으나 구체적인 방법은 언급할 수 없다며 확인을 거부했습니다. 그러나 미 관리들은 국방비에서 국경장벽 건설 예산을 쓰는 방안도 여러 가지 재원 마련 방법들 중에 하나라고 인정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국경장벽 건설에 드는 백억 달러 이상의 비용은 먼저 연방의회가 배정해주면은 멕시코와의 통상협상이나 송금, 국경 통행료 인상 등을 통해 전액 받아내겠다고 주장해왔습니다. 하지만 트럼프 대통령이 국방비로 국경장벽을 건설하려면 추가 예산 배정이나 전용을 연방의회로부터 승인받아야 하는데 승인받을 가능성은 희박한 것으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구월 말까지 지출하는 옴니버스 연방예산 지출안에서는 국경안전 강화 예산으로 십육억 달러가 배정됐으나 이는 국경장벽이 아니라 국경 펜스의 삼십삼 마일 신설과 육십 마일 교체 또는 이중 설치를 위한 것으로 트럼프 대통령이 요구하는 장벽 건설 예산은 아직 한 푼도 얻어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국경장벽을 건설하려면 콘크리트 장벽은 사실상 불가능하고 이천 마일 국경에 콘크리트 판형 패널을 세워 잇는 방법이 유력한데 백오억 육천만 달러의 비용을 투입해 사 년간 공사해야 할 것으로 씨엔엔 방송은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워싱턴에서 라디오 코리아 뉴스 안면택이었습니다.